안녕하세요, 쿠아. 네, 이번 영상은 유튜브 댓글에 늑대님께서 키블 만드는 영상을 찍어달라고 말씀해주셔서 찍게 된 키블 만드는 영상이에요. 제가 전에 하던 서버가 서버장님이 잠수 타는 바람에 사라져버렸어요. 그래서 그때 같이 하던 부족원들과 상의 후에 서버를 열었습니다. 네, 쿠잉 서버고요. 자세한 내용은 댓글에 남겨놓을게요. 최대 인원이 오십 명이니까 많이 많이 들어와 주세요. 아, 그리고 가입문의 오픈톡에 카톡 남겨주신 구독자분 진짜 감사드려요. 쿠아. 네, 가입문의 오픈톡에는 제가 없어서 푸니님한테 얘기를 듣고서 되게 흐뭇해했답니다. 아, 서론이 너무 길었네요. 키블 만드는 영상 바로 시작해볼게요. 고고! 그리핀 테이밍 할 때 필요한 알로사우루스 kibble을 만들어 볼 거예요. 레시피는 우측 하단을 참고해주세요. 알은 무정란, 유정란 상관없이 사용하시면 되고요. 아, 저는 공업용 냄비를 사용할 거라서 물은 따로 넣지 않아요. 공업용 냄비가 없으신 분들은 물병에 물을 채워서 넣어주셔야지 조리가 돼요. 그 재료만 있으면 이렇게 간단하게 kibble을 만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그리핀 kibble이에요. 유니콘 테이밍 할 때 필요하고요. 그리핀은 무정란을 낳지 않아서 교배 후에 수정란으로 만들어야 해요. 레시피를 그림만 보고 재료를 넣었는데 자세히 보니까 스네이크 시드더라고요. Yellowberry 씨앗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어요. 어, 스네이크 시드는 상점에 들어가서 장식에 들어가면 산세베리아 씨앗이 있는데 이걸 호박석으로 또 구매를 해야 돼요. 산세베리아 씨앗을 넣, 넣으면 짠! 이렇게 완성돼요. 마지막으로 길에서 주워온 무정란들로 키블 만드는데 들어가, 들어갈 만한 재료들을 그냥 다 몽땅 때려 넣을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순차적으로 kibble이 만들어져요. 교배를 해서 육아하다 보면 각인 때문에 kibble이 여러 종류가 필요할 때가 있는데 이렇게 미리 만들어 놓으면 편하겠죠? 이틀 동안 이만큼 만들었어요. kibble은 이렇게 제작을 해도 되고 상점에서 오십 호박석으로 이런 조리대를 만들어서 구매하실 수도 있어요. 세 개가 한 세트로 오십 개가 소모가 돼요.
알 구하기 힘든 거는 조리대로 구매하셔도 되고 아니면 저처럼 이렇게 만드셔도 된답니다. 아, 레시피에 대한 정보는 도도덱스라는 어플을 깔면 이렇게 친절하게 다 나와 있어요. 레시피부터 여러 식재료 그리고 공룡 정보들도 나와 있어서 테이밍 할 때도 많이 도움이 된답니다. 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쿠잉!